경륜의 예상팀장 권승철입니다. 특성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요 경주 때 천육백 배라는 대박까지 발생이 됐습니다. 임채빈의 고속 질주로 인해서 후미권 선수들 세 명이 어, 주행 어, 저하로 실격까지 당하는 좀 어수선한 분위기로 어, 흘러갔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말해도 토요일은 안정적으로 경주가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어, 금일도 어, 결승전 진출이 달려있기 때문에 편성 자체가 안정감 있게 짜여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변 가능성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따박따박 저배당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극저배당으로 떨어질 경주가 상당히 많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특성급 전반적인 분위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용범이 뭐 객관적인 기록에서 월등한 것 같습니다. 전일도 수도권 선수 챙겨나가면서 완승을 거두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금일도 정종교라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를 적극 활용해 나가면서 타이밍 조절해 나갈 가능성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선행승부 펼쳐 나갈 수 있는 김민준, 김민철도 있고 황준하도 있긴 합니다만, 정종교가 동강대고 넘어설 가능성, 박용범 차분하게 막혀나가면서 동반 입상 깔끔하게 마무리 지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배당이 얼마만큼 나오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광명 특성급 십사 경주입니다. 정하늘하고 황승호예요. 어, 득점은 정하늘, 황승호가 앞서 나가고 있고, 어, 컨디션 정하늘 확실하게 살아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황승호가 마음만 먹으면 정하늘 직선 추입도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어, 굳이 황승호가 정하늘 넘어설 이유는 없어요. 더군다나 정하늘도 죽쓰다가 요즘 선행 시속이 많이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황승호가 정하늘 상대로 넘어서기도 쉽지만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딸 사, 어, 추입 나올 수 있는 상황에도 황승호는 차분하게 만족할, 마크에 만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두 선수의 동반 입상 깔끔하게 한 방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정하늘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김영규가 버텨낸다면, 정충교가 후미를 공략해 나간다면 이들 안에서 삼복승 기대해 보시는 편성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오 경주입니다. 에스에스 어, 반 승급한 인치환 빨간 바지가 인치환을 더욱더 힘을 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선수들이 인치환을 더 인정하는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어요. 뭐 전일도 여유있게 성낙송 견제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금일도 편성 어, 좋은 인치환 어떤 선택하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김범수를 몰가서 짧게 가져가느냐 아니면 조용환과 호흡을 맞춰 나갈 것이냐가 관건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김범수 시속감 좋아도 조용환을 좀 더 챙겨 나갈 마음은, 마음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탑점만 찾아 나간다면 오히려 이번 편성 어, 조용한 인천 조용한 김범수 삼복 한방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은 편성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십육 경주 뭐 임치바, 임치, 임채빈의 육십사 연승은 당연한 것 같은데, 문제는 성낙송과 이태호를 견제 나가면서 작전 펼쳐 나가느냐 아니면 이들을 인정하고 과감한 선행작전 펼쳐 나갈 것이냐를 놓고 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임채빈이 어, 챙겨줄 만한 마땅한 선수가 없을 것 같고, 챙겨준다 하더라도 성낙송이랑 이태호가 들이대면 마크력 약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마크를 놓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결국 임채빈 혼자 달아나야 되는 경주라는 점, 성낙송이 쫓아가느냐 이태호가 쫓아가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성낙송 요즘 많이 좀 나사가 좀 풀린 것 같아요. 훈련에 대한 뭐 적극적인 승, 승부욕이 좀 많이, 어, 승부욕이 많이 좀 예전에 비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반면 이태호는 들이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성낙송보다는 자신감 떨어져 있는 성낙송보다는 투지 넘치는 이태호가 쫓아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 임채빈이 뭐 성낙송이나 이태호는 챙겨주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알아서 들어갈 가능성 이태호가 좀 더 낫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어, 특성급 어, 전반적인 분위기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명 특성급 십삼 경주입니다. 강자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고 있는 박용범이 유리한 편성인 것 같습니다. 뭐 전일도 여유있게 수도권 선수 챙겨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금일도 박용범 입장에서는 정종규와 호흡을 맞춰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물론 선행 나설 수 있는 선수는 김민철도 있고 어, 황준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힘으로 버텨내긴 버거울 것 같습니다. 정종규가 이들 상대로 충분히 젖히기 타이밍 잡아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오히려 어, 박용범이 어, 정종규를 활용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종규를 뒤에다 붙이면서 본인이 좀 경주를 풀어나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그만큼 박용범도 몸 상태가 많이 살아난 상황인 것 같고 편성 자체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박용범이 힘을 쓰고 정종규가 막혀 나가는 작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이번 편성에서만큼은 자연스럽게 삼 번과 일 번의 동반 입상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박용범도 어, 파워업 철회하고 어, 하면서 어, 계속해서 꾸준하게 훈련하면서 수도권 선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차곡차곡 점수가 쌓아지다 보니까 이 자리까지 올라왔는데, 뭐 예전에 박용범까지는 아직 올라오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자신감 있는 경주를 펼쳐나가고 있는 박용범, 뭐 정종규와 동반 입상 깔끔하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선수 없는 것 같아요. 삼 번하고 일 번 동반 입상 쪽에 삼 번하고 일 번 동반 입상 쪽 단연 돋보인다는 점, 삼 번하고 일 번 동반 입상 쪽 단연 돋보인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최증군하고 어, 김철, 김민철, 뭐 김원정, 어, 황준하가 어, 마크 다툼 펼쳐나가는 경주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 개인적으로 이번 편성 황준하가 때려도 어중간하고 김민철을 정종규가 훌러덩 넘어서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김원정이 정종규의 뒤나 박용범의 뒤를 물고 갈 가능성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뭐 전일은 받아가는 데 실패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금요 경주 때는 마크되니까 직선에서 어, 차가 나왔어요. 오히려 오 번하고 사 번이 자리 잡게 된다면 그 안으로 삼 번, 일 번이 자리 잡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 점 때문에 삼복승의 중심은 어, 삼 번, 일 번, 사 번 쪽에, 삼 번, 일 번, 사 번 쪽에 이번 편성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을 전해드릴 수가 있겠고, 황준하가 내선 잡고 힘을 쓰면 뭐 시속감만 좋다면 어, 박용범, 정종규에도 크게 넘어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켜주면서 짧게 들어가는 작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어, 정종규의 뒤나 박용범의 뒷자리가 몸싸움이 심하게 펼쳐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삼 번, 일 번, 오 번 정도는 뭐 삼복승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 삼 번, 일 번, 사 번 쪽에 우선하시되 쉽게 끝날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삼 번, 일 번 깔끔한 한방 가져가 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런 편성에서 복승 배당이 좋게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전일도 어, 복승보다 어, 쌍승보다 복승이 높았었던 경주가 있었어요. 어, 금요 경주 때도 쌍승보다 일 점 영 배 복승이 높았었던 경주가 있었습니다. 이번 편성도 그럴 것 같아요. 삼 번, 일 번 쌍복 경주권 복승까지 끝까지 주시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사 경주입니다. 황승호하고 정하늘의 경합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득점은 황승호가 앞서 나가고 있고 컨디션은 정하늘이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정하늘이 앞장서고 황승호가 뒤다 부-, 뒤에 달라붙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여기에 김용규가 앞장서느냐 정충교가 힘을 쓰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김포팀이기 때문에 김용규도 내선 잡고 힘을 쓰면 시속감은 괜찮습니다. 정하늘이 몰고 가려고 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황승호가 분명 직선에서 추입 충분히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정하늘도 어, 종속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라는 점에서 어, 이번 편성 황승호의 추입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만, 황승호 입장에서는 굳이 정하늘 넘어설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추입기에 나온다 하더라도 마크에 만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이번 우승이 목표가 아니라 계속해서 실리를 챙겨 나가야 되죠. 정하늘은 어, 아무래도 계속 조금만 지나면 저 예전에 자리에 예전에 기량 찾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정 황승호는 아, 정하늘에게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마크에 만족하는 추입기에 있어도 마크 따지 않고 마크에 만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이래저래 칠 번과 일 번의 동반 입상 매우 기대가 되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번 편성도 복승배당 잘 나와야 한 일 점 이 배나 일 점 일 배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런 편성이 또 쌍승보다는 복승배당이 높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인 만큼 이번 편성 칠 번, 일 번 쌍복 승부로 복승 배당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끝까지 복승 배당은 주시해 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칠 번, 일 번 쌍복 경주권이 이번 편성 단연 돋보인다는 점, 어, 단연 돋보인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타협점만 찾아 나간다면 뭐 쉽게 한 방으로도 어, 꼽아 먹을 수 있는 편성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싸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칠 번, 일 번, 어, 삼 번이 버텨내면 김용규, 칠 번, 일 번 대타 출전하고 있는 정춘교가 쫓아가면 칠 번, 일 번, 오 번 안에서 해답 나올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용규가 때려도 되고 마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황승호 뒤만 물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칠 번, 일 번, 삼 번 쌍복 경주권, 삼복승 경주권 쪽에 우선하시되 칠 번, 일 번이죠. 쌍복 경주권 복승은 한 방인데 복승 배당 없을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배당판은 주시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오 경주입니다. 어, 인치한이 월등한 것 같습니다. 에스에스반 올라간 이후로 어, 더욱더 기세가 좋은 인치한, 한때 어, 정상에 올랐었던 인치한보다는 제가 봤을 땐 지금이 더 인치한의 전성기인 것 같아요. 시속 자체가 확연하게 달라지고 있는 인치한, 추입도 가능하고 선행도 때리면 십일 초대 초반까지 끌어내고 있는 인치한인 것 같습니다. 인치한 입장에서는 김범수로 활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뭐 시속감만 좋다면 인치한 입장에서 짧게 추입해 나가는 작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치한의 뒷자리는 조용환이 마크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조용환의 뒷자리는 김민균이 차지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김민, 김범수의 시속감 여부에 따라서 인천의 작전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지켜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아무래도 조용환을 좀 더 챙겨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뭐 조용환도 마크되면 잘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이번 편성에서만큼은 이 번과 오 번의 후미권 마크 주력해 나갈 조용환의 선전 가능성 쪽에 좀 더 우선하시되, 김범수의 선행감이 좋다면 이 번은 몰고 가서 짧게 따는 경주가 가능하죠. 이 번하고 삼 번 정도는 차선 기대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참 배당판 고만고만하다는 점에서 어, 선택, 이, 이 선택과 집중에 있어서 어, 쉽지만 않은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는 조용환입니다. 조용환 쪽에 좀 더 우선해 봐달라는 말씀을 전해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이 번, 오 번, 삼 번이 아무래도 경제 중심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오 번, 삼 번, 삼 번 경주권 쪽에 이 번, 오 번, 삼 번, 삼 번 경주권 단연 돋보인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김범수가 간보다가 인천이 동강대고 넘어서게 된다면 아무래도 어, 조, 김민규까지는 쫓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일 몸싸움이 있었어요. 김민규 마크 놓치는 듯 했습니다만 쫓아는 갔습니다. 착수는 아셨습니다만 따라는 나섰었던 어, 김민균. 김민균에게 몸싸움을 심하게 걸을 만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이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오 번, 사 번 두 차권인데 아무래도 경제 중심은 이 번, 오 번, 삼 번이 안정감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이, 삼하고 이 두 차권입니다. 전 수도권 쪽에 좀 더 우선해 봐달라는 말씀을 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어, 십육 경주입니다. 임채빈이 강축이죠. 임채빈이 과연 육십사 연승 도전하고 있는데 누굴 챙겨 나갈 것이냐가 관심사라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수도권 연합이라고 한다면 김, 김윤영구 있고 어, 김태범 있습니다. 뭐 이기호도 연합 세력이긴 합니다만 어, 이들 선수들 챙겨준다 한다 하더라도 쫓아간다는 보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낙송도 어, 독을 품고 있죠. 이태호도 몸싸움에 상당히 능합니다. 빼앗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결국 임채빈 입장에서는 윤영구라든지 김태범, 김태범을 달고 혼자 달아나는 경주년 펼쳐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연이틀 힘을 썼는데 금요경주처럼 주도권을 어, 잡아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쫓아올 만한 선수가 성낙송하고 이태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성낙송보다는 아무래도 이태호가 상당히 좀 투지가 넘치는 경주년 펼쳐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파업과 비파업, 어, 이태호 어, 수적인 면에서 불리함에도 적극적인 몸싸움을 통해서 이 차권과 삼 차권까지 진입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뭐 지난 부산 경주 때도 빼앗는 데 성공하면서 이 차권까지 진입, 상금도 두둑하게 챙긴 이태호입니다. 반면 성낙송은 수적인 면에서 불리하면 아예 경주, 경주를 포기하다시피 해요. 어, 몸싸움, 예전에 투지 넘치는 경주 운영 펼쳐나갔었던 성낙송 다운 모습을 오십 퍼센트도 찾지 못해요. 어, 삼십 퍼센트도 발휘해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점 때문에 왜 이렇게 소극적인 경주 운영 펼쳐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투지력 면에서, 승부력 면에서 성낙송보다는 이태호가 한 수 위인 것 같습니다. 어, 금요 경주 때도 뭐 두 선수가 싸우다가 결국, 어, 천육백이라는 대박의 빌미 제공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투지력만 놓고 본다면 성낙송보다는 이태호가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챙겨준다고 해도 어, 털릴 가능성, 털려서 쫓아간다면 일 번, 육 번이 그나마 낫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성낙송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게 된다면 금요 경주 때, 어, 그 이태호 넘어서지 못하면서 고전했기 때문에 금요일만큼은 이태호랑 싸워요. 빼앗으면 됩니다. 일 번하고 사 번 정도는 박터지게 싸우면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투지력만 놓고 본다면 아무래도 이태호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순리대로 간다면 일 번, 육 번, 사 번 쪽으로 아무래도 삼복승에서는 배당의 중심으로 팔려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김태범도 시속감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어, 김태범이 때리고 성낙송이 막혀나가고 그 뒤를 육 번하고 사 번이 싸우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삼복승에서는 일 번, 육 번, 사 번이 팔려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일 번, 육 번, 오 번 가능하죠. 일 번, 사 번, 오 번 정도는 김태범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함께 공략해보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임태범이, 어, 임채빈이 사 번하고 오 번을 육, 사 번하고 육 번을 챙겨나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알아서 빼앗는데 집중력 발휘 나갈 수 있는 두 선수인데 이태호가 좀 더 낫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특성급은 여기까지입니다. 본장업 지점에서 경륜왕 구입하시고 설명 참조하신다면 뭐 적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네이버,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경륜왕 케이알레이싱 검색 후 다운 받으시면 핸드폰과 피씨로도 동일하게 경륜왕 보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경륜왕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